자, 십구 번 한번 풀어볼게. 자, 이 차 방정식 이거의 한 근이 이 플러스 i라고 한다 이랬어. 이 차 방정식 이거의 근을 모두 더한 것은 이랬지. A, B, C는 실수다 이렇게 얘기했고. 자, 그러면 지금 주어진 식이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얘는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a 더하기 b 요거 x 어, 마이너스 이씨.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되는 게 요 식의 두 근을 더, 어, 근을 모두 더한 것은 이랬으니까 여기서 근을 모두 더하면 이제 이렇게 되겠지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a분의 이제 a 더하기 b가 되는데 얘를 정리하면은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지. 자, 그랬을 때 어, 이거를 구해야 되는데 지금 주어진 거는 지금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영이라고 했고 한 근을 줬지. 그러면 얘가 a, b, c가 실수인 상황에서 다른 한 근은 이 마이너스 i라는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두 개를 더하게 되면 마이너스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마이너스 a분의 b인데 얘가 사가 되는 거지. 자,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얘가 뭐가 돼? 이제 사가 되니까 사에서 일을 빼면 삼이 돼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게 되는 거야. 알겠지?